면 마스크도 이게 감가상각이 되다 보니까 아예 복면 쓰고 다니고 있어요.
아니 장난치다가 이거 내 얼굴이 나오는데 안 돌아가냐?
근데 이게 그 자전거용 복면은 아니고 큰 사이즈 손수건 있죠. 그냥 그거 해가지고 하고 다닙니다.
아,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런 경우도 있다. 왜냐하면 이거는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생존의 문제고 사회생활을 할 때 이게 마스크 없으면은 지금 코로나 지금 유행하는 지역에서는 뭐 어떻게 사회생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대용품까지도 지금 이제 나타났다. 이거를 사실 동지님들한테 좀, 그리고 이 방송 보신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효용은 면 마스크만큼 숨 차는 거 보니까 면 마스크랑 성능은 비슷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일단 숨 차는 정도는 면 마스크랑 똑같아요. 그리고 일단 목까지는 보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재채기를 해도 그냥 이 안에서만 도는 거죠. 근데 이제 뭐 무슨 미세먼지를 필터한다든지 이런 KF94 뭐 이런 시리즈처럼의 성능은 기대하지 못하는 거죠. 이런 방식도 있어요. 근데 흑사병이 돌 때도 인류는 일단 정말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 그래도 살아남았어요. 그 우리나라 국민들도 지금 전 세계 인류도 아무리 코로나가 이렇게 악질적인 역병으로 돌더라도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개인 건강 각별히 유념하시고 꼭 많이 챙겨 드시고 건강하세요.
보지 않으니까 모르겠지 뭐. 아유, 카드까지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스크 관련해서요.
예.
이게 65세 이상 어르신들한테 지금 무료 지급된 거거든요, 어제부터.
예. 네.
근데 이상한 게 뭐냐면 이게 65세 이상 국가에서 지금 지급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 하나에 이건 빨아서 쓰고 이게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거 아무래도 이게 뭐냐면요, 이 재질을 쓰고 이건 빨아 쓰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게 뭐냐면 저희 집사람 얘기는 양복 만들 때 여기 예, 부직포라는 거예요.
아, 부직포 필터입니다.
근데 저는 이걸 어디서 봤냐면 동네 비닐하우스 질 때 이걸 씌워요. 그래, 과연 이게 뭐 얼른 봐서 석면 같죠? 그런 성분이 있는지 동지님들 요 전문가 계시면 이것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예.
이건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도 쓰면은 오히려 해가 될 것 같은데 이걸 65세 이상 노인들한테 이렇게 하나씩 지금 지급하고 있어요. 이건 빨아서 쓰라고 하고. 그러니까 동지님들 여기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게 이 재질이 뭔지 이게 인체에 오히려 해가 되지는 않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저는 여기 전문 지식이 없어서 이거 하나 이렇게 드릴게요.
아니, 한 장만 샘플로 주세요.
이거 네, 네, 이게 거기서 그대로 나온 거 가져온 거예요.
한 장만 샘플로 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동대문에서 이제 얘기를
뭐, <laughs> 무엇이냐고.
네.
마스크 쓰고 그러니까 모르겠네요.
들었는데 이제 뭐 저도 직접 가서 시장 조사를 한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이런 마스크 만드는 필터 원단이 있다고 하는데 필터 원단과 면 원단 가격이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얘기를 원단 시장 출입하는 이제 지인한테 들었어요. 뭐 이게 사실인지 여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로 뭐 이게 누군가는 뭐 부직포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사실 약간 부직포하고는 좀 감촉이 다릅니다. 좀 더 얇기도 하고 밀도가 좀 더 조밀한 게 느껴져요. 근데 이게 진짜로 바이러스를 거르는데 유의미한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은 그저 그냥 필터 한 장 더 갑갑하게 만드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 부분은 좀 진짜 정확히 말하면 이런 거를 취급하시는 제조업자, 유통업자 이런 분들의 사실 전문적인 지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원단이라든지 아니면 이러한 그 마스크 용품을 취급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와 관련된 정보를 이제 당의 뭐 전화로든 아니면 메일로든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좀 제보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요거 한 장 가져도 될까요?
그,
네.
예.
아침 저녁으로 지금 또 그 선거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그거 관련해서도 조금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반응들이 어떠신지 또 어떻게 하고 계신지요?
그러니까 마스크 지금 수도권도 지금 코로나가 산발적으로 터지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이제 놀라운 거는 마스크를 쓰고 안 쓰지 않고 하면은 솔직히 꺼려져요. 사람인 이상 마스크를 안 쓰고 주변인한테 혹은 이제 불특정한 인물한테 접근하면은 이게 별로 좋은 취급을 못 받았던 것 같아요. 오죽하면 제가 이거 쓰고 다니는데 이거 쓰면 그래도 마스크 쓸 때랑 좀 약간 심리적으로 좀 경계심이 이제 낮아지는 효과를 좀 비슷하게 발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애초에 뭐 시설 같은 데도 보면 다 문을 닫았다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종교시설, 그다음에 뭐 각종 친목시설, 지금 모임도 자제하고 대놓고 이걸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고 있는데 일단 경제활동은 경제활동대로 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이분들에 대해서 문제는 사람들이 너무 부담과 생명을 유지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공포심을 함께 갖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배려심을 갖고 접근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반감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우리 자신에게. 이거는 이제 이웃으로서든 어떤 지인으로서든 서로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게 오히려 호감을 사기 위해 접근했다가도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입을 수가 있다. 이거는 뭐 비단 이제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돌아다니면서 이제 느꼈던 거예요. 이건 지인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여서 항상 그렇다고 해서 사람 간에 접근을 못 한다든지 뭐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 아, 저기 방독면 쓰시는 선생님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여러분께서 잘 유념하실 거는 전염병 사태는 뭐 포항 지진 사태라든지 산불 사태라든지 뭐 지진 사태처럼 어떤 자연재해와는 완전히 다른 재해 양상을 띠고 있다. 그리고 사람이 사람에게 접근하는 것 자체가 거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반드시 배려와 존중과 그 사람으로부터의 어떤 경계심을 누그러뜨려야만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그거는 그냥 뭐 지금이 어떤 상태든 제가 뭐 무슨 이론이 뭐 정치 집단의 뭐 이론이고 이걸 떠나서 인간적으로 그냥 느꼈던 거예요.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